엘에이 도심에서 불법 체류자 단속에 반대하는 시위가 닷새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분노한 시위대가 연방 건물 앞까지 몰려오면서 갈등이 한층 격화됐습니다. 네, 저는 어제 격렬한 시위가 벌어졌던 엘에이 국토안보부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벽에는 경찰과 이민세관 단속국을 향한 비방글이 적혀 있고 건물 앞에는 주방위군이 배치돼 있습니다.
My son is mixed with Hispanic and black. So for him to have to witness something like this, it's kind of messed up for him and the, the, the younger children. There's kids at his school that have been deported, all type of stuff. His school got raided, all everything. So it's like, what is this showing him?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체류자 단속을 계기로 시작된 엘에이 시위 사태는 첫날보다는 다소 진정됐지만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흥분한 일부 시위대가 화염병을 던지는가 하면 경찰과 주방위군은 섬광탄과 후추탄을 동원해 진압 수위를 높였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어제 하루에만 해산 명령을 따르지 않은 시위 참가자 백 명을 체포했습니다. 네, 이렇게 엘에이 도심 곳곳에서는 여전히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시위대와 주방위군이 선 하나를 두고 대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해가 지면 상황이 급격히 악화된다는 점입니다. 격해진 일부 시위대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고 그 틈을 타 약탈과 방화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어젯밤 약탈이 일어난 애플스토어입니다. 제가 확인해보니 매장 안에 물건들은 전부 치워져 있었고요. 별도의 공지가 있을 때까지 문을 닫겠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Nighttime is when it gets a little quieter and darker, so it's kind of less people, but yeah, you gotta you gotta watch your, your back and you gotta keep your head on a swivel.
혼란은 다운타운 인근 엘에이 한인타운에서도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과 한인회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대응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금은 다운타운이지만 코리아타운이나 이런 데서도 단속을 벌이고 그러면 또 시위대가 몰려올 것이고 또 그럴 그런 상황을 틈타서 또 관계없이 이제 또 looting이라든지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국민, 우리 동포 피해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So um, as a Korean American, especially because L A has about, what, thirty thousand undocumented Korean immigrants. So just, you know, wait a couple weeks. They, they take all the Latin American ones. Koreans are next.
시위 현장의 대치만큼이나 캘리포니아 주정부와 트럼프 정부의 갈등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방위군 수천 명과 해병대원 수백 명을 엘에이에 투입했고 이를 막기 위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긴급 법안을 제출했지만 법원에서 기각됐습니다. 현재 시위가 미국 주요 도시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생일이자 미 육군 창설 이백오십 주년 열병식이 열리는 이번 주 토요일에 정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